아시죠? 지금부터 제20대 대통령께서 주재하시는 국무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국민의뢰를 하겠습니다. 오늘 국민의뢰는 6월 호국보윤의 달을 맞이하여 네, 진행하시죠. 대통령께서 말씀을 먼저 시작해 네, 주시면 됩니다. 또 진행합시다. 예, 네, 특별히 뭐아 어, 원래 진행은 행안부가 하 나요? 아니면 사회는 행정안전부 간사 유정관이 하고 있습니다. 아 유정관이 신다고요 그래서 보통은 시나리오 아니면 주제 이런 거다 정해 놓긴 하는데 그런 거 특별히 없어요? 어 시작하자마자 대통령께서 첫 모두 말씀으로 음. 회의를 시작을 하십니다. 그리고 안 안감은... 하라고 시키면 되잖아요. 네. 근데 왜안 하세요? 그걸 진행을 하시라고 했잖아요. 네, 대통령님께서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. 네, 좀 어색하죠. 우리 종구수미드 합시다. 나 우리는 다 우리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업무를 하는 대리인들이니까. 아그 국민을 중심에 두고 현재 우리가 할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. 아, 물론 어, 여러분들 매우 어색할 수도 있고, 아 그러긴 하지만 우리 국민에게 위임받은 일을 하는 거니까 어쨌든 공직에 있는 그 기간만큼은 각자 해야 될 최선을 다하면 될것 같아요. 어쨌든 저로서도. 아직 이 체제 정비가 명확하게 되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한데, 그 시간 동안도, 어, 우리 국민들은 어쨌든 어려운 상황에서 고생을 하십니다. 그러니까 최대한 저는 그 시간을 좀 줄이고 싶고, 현재 여러분들이 또 헌법 기관으로서 또 법률에 의해서 하실 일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금 현상을, 현, 상황을 여러분들이 각 부처 단위로 가장 잘 아실 것이기 때문에 그 범위 내에서 제가 여러분들의 의견도 좀 듣고 또 저도 드릴 말씀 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가진 권한 또 책임도 한 순간도 소홀히 할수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각 부처 단위로 현재 현안들 현안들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.